어, 여기, 여기 있다. 사방 있다. 사방 있다. 사방 있어.
부트캠프 존내
내가 살릴 테니까 우진이 오빠 쪽으로.
어. 어,
오빠 내려오세요. 오빠 내려오세요.
연막이야, 연막이야.
간단한 애도 있고, 초록에도 있고.
오, 잘한다.
맞아, 맞아.
이요.
뭐지?
걔, 걔, 걔는, 어, 담벼락에 둘. 걔는 내가 기절시키네. 다 담벼락에 있어, 담벼락. 멀리 있어. 저거 쪽으로.
어떨까? 여기서 계속 싸울 거야?
그건 되네. 아니면, 아니, 근데 바다가 총 맞을 것 같아. 담벼락에 있어.
오, 내렸다.
기절? 한번 더.
응.
담벼락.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상자 상자 뒤 상자 뒤.
상도지.
아이고 잘못했다. 수류탄 조심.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걔네 죽었어.
야 저기 저기 있다.
저기 어디야?
저기
저기 어디?
그 저기를 아직도 얘기하.
초록색 점
근처에 지형지물 뭔데?
집에, 집에, 집에 있는 거야? 어, 뭐야. 말해.
집이 아니고 그냥 여기 같이 절벽에 붙은 것 같아.
어, 뛴다, 뛴다.
저기 뛰어자.
죽였어.